안녕하세요. 경상남도 김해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백호신궁 박은선 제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일단 오시기 전에 이제 예약을 받으면 그 사람의 아픈 부위라든지 그 사람이 당장에 시급해서 해결해야 될 거부터 먼저 일러주세요. 일단 건강. 제일 첫 번째로 그분이 뭐 어디 아프셔서 오시도 그렇지만 안 아프셔도 어디 어디 몇 월 달쯤 되면 이제 조심해라. 검진 한번 받아봐라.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찝어주셔요. 그리고 동티난 거라든지 이제 사업장에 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 이제 상문 들어서 이제 좀 탈이 났다든지 하는 거는 정확하게 찝어주세요. 그래서 갑자기 장사가 안 돼요. 갑자기 뭔가 이상해요. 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물어보시면 가서 방침을 해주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. 그러면 이제 직접 나가서 좀 쳐내고, 쳐낼 건 쳐내고, 걷어낼 건 걷어내고, 그 다음에 이제 방침을 좀 해주고 오는 편입니다. 백호신궁은 신굿을 처음 받았을 때 마찬가지로 초심 잃지 않고 친구처럼 또 언니 누나처럼 마음 편하게 전화 주시고, 네, 상담 친절하게 해드릴 테니까, 네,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, 네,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